오, 이걸 살려? 어, 좋아. 어. 연우 잘하고 있는데 체력이 안 돼가지고 안 뛰는 거 말고는 되게 잘하고 있어.
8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상대 세대. 오, 좋아. 아이고. Black, black, black. Black 벽 하나 걸려있는. 나이스. 뭐야 이거. 되게 좁지 않은 뭐야? 뭐야?
하나.
휘슬 하나도 없네.
아니,
망가진 거 하나 망가진 거 같아.
아.
이제 하나씩 하고 있어. 하나씩 있어.
어, 좋은데? 에이! 까비.
형 태강이 아니야.
아니. 태강? 태강이야, 누구야?
이사학번에 들어온 애.
아, 그래? 이혼해?
아니요. 안사로 가는 정대 한인대.
아, 몰라.
똑같잖아.
아, 그래?
30. 저거에서 한 10년 지기 해가.
<laughs> 아이고. 어, 발목?
안 된다. 안 돼. 안 돼.
근데 내가 왼쪽에서 할 때, 너가 왼쪽에서 할 때 그냥 공 잡고, 너 각이 안 보이니까 다시 패스 줘. 거기서 끝. 그러니까 나는 뭔가 딱 그게 좀 아쉽단 말이야. 드리블 좀 더 쳐도 되거나 아니면 컷을 좀 더 들어가거나 약간 이런 걸 좀 하면 될 것 같은데.
좀 약간 이기적이긴 해.
어, 좀 이렇게 살짝. 근데 턴오버를 할 필요까지 이기적을 할 필요는 없잖아.
슈팅은 제대로 하는.
어, 슈팅은 이기적인 게 아니야. 근데 에어 볼 쏘면 이기적이래. <laughs> 왜냐면 에어 볼 쏠 바에는 그냥 옆에다 공 주지.
차라리 아웃볼을.
차라리. 오, 나이스 패스.
어이.
까비. 안 보였다. Talking 좀만 더 해보자, 유창아. Talking, talking. 안에 연우. 네, 이러면 이제, 아. 어, 트래블?
트래블. 르브론인데 이거. <laughs> 텅텅텅.
해, 해. 괜찮아. 어차피 우리는 이제. Traveling. 아니라 하니까. 르브론.
에이.
빠졌다. 휘두르잖아. 이거 휘두르면 안 돼. 그냥 블락 자체는 솔직히 안 휘둘러도 똑같이 블락 되잖아. 높이가 달라지진 않잖아. 그냥 너 멋있는 것 뿐이야.
세게 세게 블락.
어, 그거밖에 없거든?
JaVale McGee 누군지 알아?
알죠.
JaVale McGee처럼 block해야 돼. 아니, 걔는 이렇게 안 하잖아.
아, 이게 위에서 이렇게 찍잖아요.
위에서 공 잡잖아. 그렇게 해야 돼, block을 진짜. 근데 우리가 뭐 모르는 건 문제야.
알렌이랑 둘이 캐치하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여우! 연호! 좋은데? 엥? 이건 좀 이기적.
나이스 디.
이건 그냥 좀 이따. 이렇게 주면 되는데. 뭐야?
반대쪽. 다른 팀
챙겨라.
꾸준히. 나이스. 1분 남았습니다.
차영호 잘한다. Pull up. 야, 왜 이렇게, 씨. 자유투 다 뺏겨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에바임.
5, 4, 3, 2.
오, 알까기.
레인 틀었다. 영우.
아이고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